오늘은 이걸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이 믿고 있는 업과 과보, 반드시 돌아온다는 그 믿음, 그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제 오늘 어, 배경화면에 들어있는 게 이제 마치 황제가 옷을 발가벗고 어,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 게 보이죠? 이 모습은 뭐 안데르센의 벌거벗은 임금님을 우화시킨 뭐 풍자화이기도 합니다. 안데르센의 이 우화 벌거벗은 임금님은 또는 황제의 새 옷이라는 이름의 이 동화는 원전이 꽤 오래전 인도에도 있고 페르시아에도 있던 어, 인도 페르시아의 전래 민화에 가까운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 내용 중에 핵심은 이거예요. 어, 왕이 옷을 너무 좋아한다 이거예요. 근데 사기꾼들이 아, 보이지 않는 실로 천을 짜서, 보이지 않는 천을 짜서 그것으로 옷을 재단해서 왕한테 옷을 입혔다 이거예요. 그 과정에 확인하러 갔던 사람이 물어보는데, 어, 실이 어디 갔지? 아, 이게 실 잘 보이지 않느냐? 반짝반짝 실, 어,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실은 이 악한 사람한테는 보이지 않아. 머리 나쁜 사람한테는 안 보여. 어, 나 머리 나쁜 사람이 될 수 없으니까. 어, 어, 그, 어우, 실 멋지네. <laughs> 자, 다음 사람 왔는데, 어, 지금 뭐 하고 있어? 어, 지금 천을 지금 자르고 있어요. 천이, 어, 천, 천 어디 갔는데? 아, 이거 천, 이거 멋있죠? 이거 머리 나쁜 사람, 이거 안 보이거든요? 악한 사람 잘 안 보이거든요? 오, 천억수 멋있네. 왕한테도 가서, 야, 이 옷 멋있죠? 어, 왕이 눈이 흔들흔들, 어, 이 옷이 어디 있다고. 아, 이것이 착한 사람과 머리 좋은 사람에게만 보이는, 머리 나쁜 사람은 보이지도 않고, 나쁜 사람에게는, 악한 사람에게는 보이지도 않는 옷이라면서. 어, 어, 너무 멋져. <laughs> 그래서 빨가벗고 옷을 입은 것처럼 쫙 거리를 행보하는 것이 이제 주요 내용이죠. 보이지 않는 황제의 이 옷. 자, 이 옷을 당신이 보고 있는 업과 윤회가 동일한 내용입니다. 누군가가 업이란 게 있어. 윤회란 게 있어. 사후세계란 게 있어. 저 하늘 너머에, 자, 너는 보이지 않겠지만 저 하늘 너머에 천상세계가 있는 거야. 우리나라 치면, 중국을 치면 옥황상제가 있거나, 서양을 치면 여호와가 있거나, 혹은 오딘이 있거나, 뭐 발할라가 있거나, 뭐 있겠죠. 아, 지역마다 다 하늘 세상이 있고, 지역 땅 밑에 와, 막, 응? 사람을 막 확 괴롭히는, 응? 그런 지역이 있다 이거예요. 땅, 땅 밑에. 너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있어.
상상 속에 눈으로 관찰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아, 그런 게 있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이 남들이 그렇다라고, 오오, 야, 저 임금 봐, 옷 멋있게 옷 입고 가네. 다 빨가벗은 거 보이는데. 근데 나는 안 보인다 이거예요. 나는 안 보이는데 내가 안 보인다 하면 부끄럽잖아. 어, 어 그래, 나도 그래. 어, 멋있어. 근데 솔직한 아이는, 바로 보는 아이는 뭐라 합니까? 어우, 왕자 빨가벗고 걷고 있어. <laughs> 안 보이는 거 안 보이는 건데. 당신이 관찰할 수 없는 윤회, 업, 육신통, 숙명통, 하늘, 천상세계, 천사, 신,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뭐, 뭐, 진언, 뭐 알 수 없는 거. 그것에 무슨 힘이 있다거나, 진언에 무슨 힘이 있다거나, 여기 신비한 바위에 뭔가가 있어, 여기에 뭐가 있어, 뭐 있어. 내 눈으로 관찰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있다라고 하는 수많은 옷을 만드는 사기꾼들, 재단사들, 사기꾼 재단사, 황제 새 옷을 만든 재단사들이 소설도 쓰고 지금까지 해왔단 말이에요. 불경도 있고 온갖 곳에 사기꾼들이 계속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렇다고 하더라라고 해서 인류는 믿어왔어요. 그런데 불교는 그와 같은 것을 원래 이야기하지 않는 종교다. 부처님은 관찰할 수 없는 사실에 대해서는 그걸 따로 꾸며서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왜? 극단적인 회의주의자, 유무론자, 기본적인 바탕이 부처님이 그건데 무상무아 연기법을 갖고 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관찰할 수 없는 걸 갖고 사람을 현혹시키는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부처님 절대 그런 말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부처님 죽고 나니까 불교가 특정 나라에 특정 뭐 지배 종교가 되면 그 나라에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라는 도덕률을 종교에 붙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불교는 신이 없잖아요. 왜? 무신무아론이니까. 그러니까 신 대신에 다른 이름의 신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뭡니까? 업과 윤회 시스템. 업과 과보 윤회 시스템이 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옷, 황제의 새 옷을 만들어서 자, 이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믿어. 보이지? <laughs> 자, 네가 전이하면 전 과보가 벌어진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 있어. 너 아유 훌륭한 시스템이지. 믿어. 믿어. 눈에 보일 거야. 있는 것처럼 느껴지겠지? <laughs> 예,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 황제의 새 옷에 여러분들 모두 지금도 믿고 계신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관찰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부처님은 애시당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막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왜 여러분 보고 업과 윤회 그거 없다라고 제가 지금 이렇게 막, 막 열불을 통해서 왜 당신 니도 뭐 업과 윤회 볼 수 있어? 어, 내가 관찰할 수, 내가 죽어볼 수도 없는데 사후세계 내가 죽지 못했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쵸? 근데 왜 니는 그걸 이렇게 말을 열심히 하느냐? 왜? 여러분들이 불교가 아니라 윤회교를 믿고 있고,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믿는 게 아니라 그냥 천, 천국과 지옥을 그냥 믿고 있는 그런 황제의 새 옷을 믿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수도 과거에, 과거에 말도 안 되는 뭐 인격신 그런 거 다 갖다 버린 자연신을 이야기하는 게 예수님이고, 부처님, 부처님 뭡니까? 신도, 개인적인 존재에 대한 집착조차도 다 갖다 버리고 있는 그대로 무상함, 무아함, 연기적인 존재. 우리는 모두가 연기적인 존재다. 연관되어서 일어났으면 연관되어서 사라진다. 우리는 인과연 법칙에 따라 살아가는 세상을 살고 있다. 오늘 이 순간이 중요하다. 부처님 법은 있는 그대로 관찰할 수 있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셨고, 이천오백 년 전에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부처님의 말씀에 따라 관찰해 보니까 오, 그러네, 무상하네, 무아하네, 연기적인 세상이네, 어, 부처님 말 맞아 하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관찰할 수 있는 사실을 기준으로 말씀하셨고 우리가 그걸 그대로 따라서 하면은 관찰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엉뚱한 생각에 잡혀 있다가도 그게 부처님 법의 위대한 점이거든요. 근데 당신네들은 뭡니까? 관찰할 수 없고 꿈과 같고 믿음과 같은 황제에 보이지 않는 옷에 대해서 그렇게 수없이 써둔 소설을 갖고 그게 부처님의 법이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 부처님 법이 아니라고요. 사기꾼들이 열심히 쓴 소설이라고요. 한때 종교가 윤리 도덕을 책임져야 했던 시절에 그 역할을 맡아서 해왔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지금은 이제 버려야 됩니다. 물론 아니 그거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여러분, 서양에 어떤 데 가면 무종교인이 구십 퍼센트가 있어요. 근데 그 사회가 지옥 같을 것 같아요? 당신네들 생각에? 내 업에 대한, 내 행위에 대한 과보가 반드시 내한테 돌아온다는 보장이 없으면 완전 마음대로 막 나쁘게 살 것 같아요. 사람이 원래 그러면 선한 악성을 믿고 있는 겁니까 당신은?
내가 선하게 해야 되는 이유가 내한테 과보가 벌어져야지 내가 선하게 행동하고 악한 일을 안 할까요? 그렇게 노예적인 삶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을. 본인 스스로가 아, 사람은 그와 같은 노예다. 아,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라는 인식이 있는 겁니다. 사람은 원래 자유인이에요. 똑바로 보셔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황제의 옷을 주장하고 계신 거예요. 미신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다음 화에서는 왜 업에 대한 과보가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이 미신에 불과한가, 비연기적인가, 비불교적인가, 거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에 뵙겠습니다.